이천이십일 학년도 시월 고이 이십육 번 문제고요. 이따가 코사인 x를 치환할 건데 이 코사인 x는 항상 마이너스 일이랑 일 사이에서밖에 안 움직입니다. 그리고 사인은 일 빼기 코사인이고요. 그러면 a 코사인 육 코사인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겠네요. 맞나? 십이, a는 없어지는 것 같은데. 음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에이 더하기 육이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하면 이에이 더하기 육 인수분해가 그럼 a 코사인 x 플러스 아, a란다. 코사인 x 더하기 이 a 코사인 x 이렇게. 어... 해가 존재하도록 이라고 얘기했네. 그럼 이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a분의 육일 수도 있고, 혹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a분의 육이랑 마이너스 이 사이일 수도 있어. 근데 코사인 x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항상 일이랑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일월 일은 없어요. 그럼 요럴 일이 생겨야 되고, 그리고 이게 해가 존재하려면 이 마이너스 a분의 육이 누구보다는 좀 커져야 되겠어. 마이너스 일보다는 좀 커져야겠지. 그래야지만 코사인 x가 실제로 존재하는 애들이 나올 수도 있겠지. 그럼 양변에 자연수 a니까 a 곱한다고 부등호 방향 안 바뀔 거고, 마이너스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a는 육보다는 커야 되니까 자연수 a의 최소값은 칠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이게 육이 는, 는 붙는지 안 붙는지 그거 좀 신경 써줘야 풀어야 될 것 같아. 아니면 틀릴 수도 있어. 자, 이렇게 해서 그래프 문제들은 정리를 다 해봤고요. 그래프를 아마 그리는 게 조금 중요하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자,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삼각함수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공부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